어차피 딜컷 하면서 갈 거야. 네, 사제 한 명 튕겨도 상관없어요.
아, 사장님 튕겼어? 막 밀자 이거 맞고.
자, 빨리 들어와.
나 도발 왜 안 돼?
자, 처음에 전방 브레스 나오니까 근딜분들 발에 붙지 마세요.
버그인가? 도발 또 안 됐어.
고객님 다시 어글 잡아주세요.
전방 브레스. 앞으로.
그리고 이게 아 피해 다니는 거 좀 까먹었다 또.
오른발 긁어요, 이거. 어, 믿어, 믿어주는데. 전방 할퀴고 발끝에 있는 몸통 쪽으로 붙어주세요.
중첩 어디냐?
오른발 분들 몸통에 붙어주세요.
중첩이 아직 안 쌓인 거구나.
오른발 한 번 더 긁어요. 자, 곧 보호막 나오니까 큰 스킬 아끼세요. 보호막. 오른쪽에 머리. 실내랑 전이 올려주세요.
일중첩. 그래도 패시브 있으니까 건수.
머리. 나이스. 팔십이 퍼센트의 딜컷하고 갈게요. 실내전이 쿨 이따가 말씀해주세요.
팔십이 퍼센트의 딜컷.
팔십이 퍼센트에.
나 이거
도리도리. 뒤로 쭉 빠질게요. 도리도리. 큰 점프. 아, 진짜.
이중첩.
자, 딜컷, 딜포, 딜컷이에요.
네, 받을게요, 매산.
터져라. 터져라. 빠르게 정비. 예, 특성도.
정비 정비. 근데 이거 아 어차피 다행이다.
실내전이 쿨 좀 알려주세요. 창기 되죠?
송이님 오랜만이에요.
어, 사십 초요.
네, 전방 삼, 사.
아, 아 피했는데 좀 늦게 피했나?
콜 들어와 있어요.
더 정확한 타이밍이 모르겠어.
네.
뭐 하는 거야 이거? 아, 이 페이지 언제 가보냐고요? 일 페이지밖에 안 해봤어요?
매산 삼 중이에요.
네.
국민님 들어가서 받아주시면 돼요.
빠르게 부활하고 도리도리 또는 터져라 나와요. 딜컷이에요, 딜컷.
블루님 먹을 받아주세요, 블루님.
블루님 어글 받아주세요.
블루 어글 받았어요.
네, 도리도리, 도리도리.
네.
도리도리 끝나고 터져라까지 나올 수 있어요. 큰 점. 자, 부활하고 전방 브레스 다음 터져라 나올 거예요. 딜컷, 일단.
음흠.
뒷콩 나오나?
근데 블루 일중이 쌓여있어가지고 빨리 쓸 수 있어요.
내릴게요. 네.
네.
어차피 고리님 다시 돌아올 거예요, 아마.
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전방 삼 타 내려갔어요. 큰 스킬 아껴두세요.
훔쳐라고? 와, 피했다.
오, 블루 죽었어요? 잠깐만요. 다시 잡을게요. 다시 잡았어요.
보호막.
거의.
네. 실내전이 올려주시고, 머리는 토템 브로치 있으면 써주세요.
토템 잠깐. 토템 잠깐. 토템.
스킬 아끼지 말고 다 쓰세요, 다.
일격. 타, 오케이.
머리, 오케이. 자, 마찬가지로 칠십이 퍼센트의 딜컷 하고 갈게요. 실내전이 콜 오면 그때 내릴게요. 디코. 자, 터져라 나올 수 있어요. 터져라 조심.
블루 삼 중.
터져라, 터져라. 빠르게 정비할게요.
보리님 먹어도 돼요?
전방 브레스.
풀렸어요.
자, 노딜, 노딜, 딜컷, 딜컷 할게요. 도리도리.
네, 보리님 받아도 돼요?
큰 점프. 빠르게 부활. 웬디브레스.
이거 어울 때문에 나는 계속 딜,
실내전이 쿨 얼마나 돼요?
오십오
딜 계속 해야겠네.
오십 초요? 네.
오른바닥 들어와 있어요.
네, 브레스 끝나고 들어갈게요.
탱 쪽은 딜 해도 상관없나?
타치마마님.
슈앗!
빠르게 부활하고 도리도리 또는 터져라 나와요. 전방 삼 타. 자, 내릴게요, 그냥.
삼차라고? 아니.
딜하세요.
어. <laughs> 삼차 무서워. 아까 한번 죽어갖고. <laughs>
내려갔어요. 보호막. 토템, 브로치 다 쓰세요, 마지막.
이때 분유도 한번 하면 안 돼? 순간적으로 딜 들어가게. 네, 정현님, 빠이빠이.
발리스타 이 인 일 조로 붙을게요.
아, 발수하구나. 나는, 나는, 나 왕따?
탱님들 전투 풀리면 지금 후반크리 착용해주세요.
뭐야? 아니구나.
자, 첫 파도 위치 미니맵 아홉 시 방향에서 첫 파도 출발해요.
아, 저기 <laughs>
아홉 시 방향 파도 출발.
잠깐만, 너무 탔다.
두 번째 파도 미니맵 일곱 시 방향에서 파도 출발해요.
탔네.
두 번째 파도 출발.
음, 음.
세 번째 파도 미니맵 세 시 방향에서 출발.
와우. 나도 하나 타고 싶은데 저거 타러 가야겠다.
파도 출발. 네, 네 번째 파도 다섯 시 방향에서 파도 출발. 중앙 파도. 자, 지금 프리 딜 할게요.
아, 저기 맞네 사람이.
극딜. 네, 쭉 딜하세요.
나도 하나 타고 싶은데.
다음 파도 아홉 시 방향에서 대기예요. 대기. 아홉 시 방향 파도 출발.
나도 하나 타고 싶은데.
중앙 파도 조심하세요. 자, 바로 반대편에서 엇갈려서 와요.
오!
엇갈려서. 반대편에서 엇갈려서 와요. 엇갈려서. 어, 피하고 딜할게요.
걸려서?
다음 파도 열한 시 반에서 파도 출발. 지금
타라 타. 타셈.
그 다음 파도 미니맵 미니맵 한 시 반에서 파도 대기예요.
이미 이미 안 탄 거 지금 타봐야 뭐.
한 시 방향 파도 출발.
구경이나 할까?
바로 반대편에서 또 하나 와요. 반대편.
이 안에서 죽은 사람이 있으면 뭐야 이거?
그냥 피한 상태로 쭉 딜하세요.
아무도 안 죽었어? 지금? 한 명 죽었다.
엇갈려서 와요. 엇갈려서.
사제가 죽었네?
바로 반대편 X자 사선으로 와요.
죽은 사람 있으면 지원해줘야 되겠. 아, 오케이. 아, 꽉 찼네.
자, 지금 프리 딜 다시 딜할게요. 지금 파도 출발.
지금 이제 사십 게이지 이제 오십인데 이제 이쯤 되면은 그냥 타면 됨.
중앙 파도 조심.
사제든.
측면에서 하나 더 와요.
빨리 이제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아무나
중앙 파도. 바로 반대편 엇갈려서 와요. 엇갈려서.
아무나 타도 빨리빨리 극딜이 좋아요.
좋아요. 지금 측면에서 하나 더.
근데 파멸 숨결 왜 이렇게 안 차?
자, 지금 프리 딜 할게요. 쭉 딜하세요.
테러 마이크 테러일 텐데.
자, 파도 하나 더 와요. 중앙. 중앙 파도.
맞다, 생각해보니까 나 토큰 테러일 텐데.
자, 다음 반대편에서 또 하나 와요. 반대편.
여기다. 블루. 아.
자, 측면에서 하나 더 와요.
아.
자, 마무리 할게요. 일 퍼센트.
일 퍼센트라고? 아!
수고하셨어요.
죽나? 어우, 휘청입니다.
중앙에 모여서 상자 오픈할게요.
음, 저렇게 떨, 떨어지는구나.
죽으신 분들 미니맵 보고 바로 부활 좀 넣어주세요.
이제 알았네.
상자 아직까지 마세요.
미안. <laughs> 또 먹자. 전설 강에서 먹자.
상자 오픈할게요.
왼발 분진 고리 왼손 마스터. 저거 뭐 오토로 쓰는 건가? 뭔가 쓰는 게 아닌가? 타라치는 소리도 안 나. 이분은.
파티별 위치 확인해 주시고, 탱님들.